네, 안녕하세요. 글로벌 마케팅 아카데미 페이스북 교육위원 고경민 강사입니다. 저는 페이스북에 대해서 강의를 시작할 건데요. 페이스북은 전 세계의 사분의 일이 사용을 하고 있을 정도로 어마어마한 이용자를 자랑을 하고 있는데요. 그 이용자들을 이용을 해서 저희가 페이스북이라는 숲속에서, 그 생태계에서 우리가 스스로를 마케팅하는 방법들을 배워볼 겁니다. 실제로 페이스북으로 대박이 난 제품들, 실제로 페이스북으로 대박이 난 맛집들, 실제로 페이스북을 통해서 알려진 그 뭐 페북스타라든지 실제로 이런 사례들이 엄청나게 많은데요. 제 친구 같은 경우에도 뭐 매출이 뭐 몇 억대로 오르는 경우라든지, 뭐 어디에는 매출이 두 배가 오른 맛집이 됐다든지, 이런 식으로 실제로 우리가 스스로가 스스로가 페이스북이라는 생태계를 이용을 해서 마케팅을 하고 브랜딩을 한다면은 그것은 정말 남의 일이 아닙니다. 우리 스스로가 마케팅을 할 수가 있고 우리 스스로가 브랜딩을 할 수만 있다면은 여기 이 강의를 지켜보시는 여러분 모두가 그 모두가 다 그렇게 되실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길거리만 걸어 다녀 보시더라도 페이스북을 이용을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하물며 제가 모여 있는 장소, 모임, 뭐 그런 데만 가시더라도 페이스북을 이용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분들에게도 그분들에게도 우리 자체를 브랜딩하고 마케팅을 한다면은 모두 다 모두 다 성공하는 마케터가 되실 수가 있습니다. 이 페이스북이란 생태계는 실제로 어마무시하게 이제 정밀 타겟팅을 해주는 등등 실제로 많은 기업들이 마케팅 프로, 어, 마케팅 도구로 이용을 하고 있는데요. 자, 여기에서 저를 통해서, 페이스북을 통해서, 그리고 글로벌 마케팅 아카데미를 통해서 페이스북을 배워보시도록 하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